네, 오늘 민어 많이 들어왔습니다. 민어 많이 들어왔고요. 민어 저희는 석장뜨기에서 보내드립니다. 석장뜨기에서 보내드리면 그걸로 회로 드시다가 남으시면 구이나 찜 해드시면 맛있고요. 머리, 뼈 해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걸로 매운탕 끓여 드시면 됩니다. 민어 많이 들어왔습니다. 손도 아주 기가 막혀요. 삼심이 병어 들어왔습니다. 삼심이 병어 구이용, 조림용, 횟감용 선도 아주 기가 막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살밥도 아주 두툼하니 많이 올라왔습니다. 사시미 병어입니다. 사시미 병어 아주 씨알도 좋고요. 굵고 아주 맛있게 살도 잘 올랐습니다. 구이용, 조림용, 횟감용으로 아주 기가 막힙니다. 게자랭이고요. 지금 보시면 살밥도 아주 좋고요. 구이용, 조림용, 횟감용으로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네, 딱돔 들어왔습니다. 딱돔은 이제 TV에서도 유명하죠. 맛있는 생선으로 딱돔 아주 씨알 좋은 거 구이용, 조림용으로 들어왔습니다. 튀겼을 때 비닐을 안 치고 그냥 튀기셔도 비닐이 알아서 떨어질 만큼 이제 비늘도 약하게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한띠갈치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4지, 3.5지에서 4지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한띠갈치 구이용 조림용입니다. 두띠갈치 들어왔습니다. 두띠 이렇게 보시면 3.5지 정도, 3.5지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3.5지 정도에서 3지에서 3.5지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띠 갈치 구이용 조림용입니다. 네, 새띠 갈치입니다. 새띠 갈치고요. 새띠 갈치 3지 정도, 2.5지에서 3지 정도 되는 새띠 갈치입니다. 구이용 조림용 아주 가능한 사이즈고요. 손도 기가 막힙니다. 그냥 갈치들이 살이 많이 올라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살밥도 아주 굵고 단단합니다. 네, 광어 석장뜨기용 사이즈입니다. 광어 석장뜨기용입니다. 저희는 이제 이거를 석장뜨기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식으로 자연산만, 옆에 보시면 여기는 양식입니다. 양식이기 때문에 양식은 말고 자연산만 손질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석장뜨기 해드리면 그걸로 살은 회로 드시고 뼈는 저희가 석장뜨기 해서 뼈를 같이 보내드리면 그걸로 매운탕 해 드시고요. 남았을 때, 살이 남았을 때 그때는 전으로 해서 드시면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저희도 직접 고추 넣고 해서 전을 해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습니다.